안녕하세요. 민트병원 혈관센터 원장 남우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수술 전 여러분들이 필요한 준비사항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수술을 하게 되면 투석을 시작하기 전에 투석 혈관을 만들기 위한 조성수술을 하게 되겠고요. 또는 잘 쓰던 혈관이 망가진 부분을 고쳐 써야 되는 경우가 생겼을 때 교정수술이라는 걸 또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투석 혈관 조성 수술은 대개 주로 쓰는 오른손잡이라고 할 때 왼손에 만들게 되고요. 왼손에 아래쪽에 만들게 될지 위쪽에 만들게 될지 그런 것들은 이제 면밀한 검사, 특히 초음파 검사를 시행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는 이제 조성 수술을 자가로 하게 될지 또는 인조혈관을 사용해서 해야 되는지 등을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혈관 상태를 잘 유지하고 확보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만성 신부전의 진행을 관리하게 되면은 많은 채혈과 검사를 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이 대개 채혈을 하게 되는 것을 팔의 혈관에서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팔의 혈관이 오그라들고 좁아지고 이 투석 혈관으로 키우는 혈관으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선 투석을 하기로 결정이 되었거나 또는 앞으로 미래에 내가 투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팔의 혈관을 잘 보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되도록의 채혈을 손등의 혈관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하고요. 부득이하게 채혈을 팔꿈치에 있는 혈관에서 하게 됐다 그런 경우에는 팔꿈치의 혈관이 터지지 않게 잘 채혈하는 것도 중요하고, 채혈 후에 멍이 크게 들지 않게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팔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팔 혈관이 적정한 크기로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약에 대한 주의점을 말씀드리겠는데요. 투석 환자분들은 또는 투석이 예상되는 환자분들은 고혈압, 당뇨, 그 외에도 고지혈증, 심장질환, 뇌질환 여러 가지 질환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약들이 수술을 시행하는데 출혈 성향을 높이기도 하고 또는 마취제와 상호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특히 출혈이 주의되는 약들, 항혈소판 제제, 아스피린 계통이나 또는 기타 혈소판의 기능을 약화시키는 약들, 그런 약들은 수술 전에 되도록이면 중단을 하고 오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중단이 부득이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출혈로 인한 상처 합병증 등에 대한 위험성을 어느 정도 좀 감안하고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약들은 특히 아스피린이나 항혈소판 제제 같은 경우는 최소한 5일, 가능하면 7일 정도 약을 중단할 수 있는지 약을 처방해 주신 의사분들과 상의를 먼저 해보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조성수술 환자분들, 교정수술 환자분들의 상태가 수술에 적합한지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국소마취, 부위마취, 수면마취 등의 상태가 적합한지 살펴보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한 단계로 가슴 사진, 흉부 엑스레이 또는 심전도, 그리고 각종 이제 혈액 검사 등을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본인이 투석 현재 상태, 투석 요일이라든지 투석 시간, 투석 시 문제점이 없었는지, 근래 이제 수술 전에 투석이 효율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체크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저희가 또 주의점을 알려드리는 사항 중에 수술 전 금식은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전 국소 마취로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특별한 금식이 필요하지 않겠습니다만, 수면 마취를 같이 진행하는 경우에는 금식이 좀 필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수면 마취의 부작용 중에 하나가 속이 메스꺼워지고 울렁거리고 좀 더 심하면 토하는 증상들도 있겠는데요. 그렇게 토하는 증상이 생겼을 경우에 주무시다가 그 토물이 기도를 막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금식이 좀 필요할 수가 있는데, 금식은 보통 수술이 예상되는 시간 두세 시간 전에 금식을 권고를 드리고, 그 전까지는 물 정도까지 또는 아주 가볍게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투석혈관 수술은 기계호흡이 필요한 전신마취까지는 필요하지는 않겠습니다. 수술 부위가 굉장히 작고 통증이 적을 것으로 생각되는 그런 소수술 또는 굉장히 표재 부위에서 진행되는 수술은 국소 마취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국소 마취제를 사용해서 약 1시간 정도 내외의 마취 시간이 필요한 경우에 국소 마취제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고요. 하지만 수술 범위가 넓고 또는 국소 마취제로 모든 수술 영역에 대한 마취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을 걸로 예상되는 혈관이 굉장히 커져 있는 교정수술 같은 경우는 수면 마취 병행해서 여러분들의 수술 시간 동안 통증이 최소한이 되도록 저희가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면 마취는 진정 마취제를 이용하게 되고요. 진정 마취제를 이용하면 우황청심원을 먹는 느낌, 불안감을 해소해주고 잘 맞는 분들은 수면을 통해서 좀 편안하게 수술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